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늘은 종이꽃 팝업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세 장 정도 반을 접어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. 잘라주세요. 사각형 종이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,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두 마디 정도가 되는 종이 접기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그려줘 보겠습니다. 이렇게 끝을 똑 해주면 여덟 개의 꽃잎이 있는 꽃 모양이 돼요. 이렇게 칠을 해주면 아주 아주 예쁘겠죠? 모았을 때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. 하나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얘를 떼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완성을 하면 얘가 반으로 접었을 때 이렇게 세 잎이 날 거예요. 총 여섯 개의 잎인데 얘를 이제 어떻게 붙일 거냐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 양 끝에다가 접착제를 붙여서 한번 붙여주고 끝에다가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처음 했던 거랑 똑같이 여기랑 여기에 한 번씩 날을 붙여줄 거예요. 꽃잎이 있다고 했을 때 여기 양쪽에다가 접착제를 한번 붙여주세요. 얘를 전체적으로 여기 꽃잎에다 전부 다 도포를 하면 카드를 쫙 펼쳤을 때 안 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그맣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하나 붙여주고 여기다가도 얘로 맞춰주면 돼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 위에다가 얘를 하나 더 덧붙여 줄 거예요. 이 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런 다음에 처음 했던 거랑 똑같아요. 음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잎을 이 위에다가 붙여주면 돼요. 데코를 위해서 이런 초록색 잎으로 잎을 하나 만들어 주셔도 돼요. 이렇게 잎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 사이사이 중간중간에다가 붙이고 얘를 같이 붙이면 펼쳤을 때 아주 예쁠 거거든요. 음. 자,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잎도 붙여주고 꽃잎도 붙여줬죠? 이제 꽃이 들어갔을 때 딱 펼쳐지면 아주 예쁜 게 완성이 될 거예요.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여기다가 테이프 칠을 해줄 거예요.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이 끝에 맞추세요. 얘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중심에다가도 풀칠을 한 번 더 해줄게요. 반을 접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얘를 펼쳐보면 이렇게 꽃잎이 쫙 펼쳐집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 감사 인사를 전해야 되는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꽃편지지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